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머리가 좀 떡졌는데 이게 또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 컨설팅 해보셨나요? 저는 참고로 이거 얼굴 이거 뭐지?
퍼스널 컬러?
퍼스널 컬러 했을 때 이상하게도 격쿨이 나왔는데 전혀 아닌 것 같아서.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헤어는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얼굴 톤에 안 맞추고, 아니 얼굴 톤에 맞춰서 헤어 컬러 정하는 거지. 그래서 제가 늘 가던 미용실로 가볼게요. 저희가 바로 갈 곳은 하치도사. <laughs> 그거 아시죠? 머리 안 감아야 되는 거. <laughs> 염색을 할 때는 머리를 감으면 안 돼요. 이게 바로 천연 두피 보호제거든.
아니, 살이 너무 많이 빠지셨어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근데 그 와중에
먹었던데 치킨?
마라치킨이랑, 야 맛있더라.
아, 그래? 어디 거야?
처갓집에서, 아니 마라 제대로 하더라 거기. 처갓집 마라 괜찮다. 그렇게 하고 오늘 아침에 이제 쫙 빼고.
어, 괜찮은데?
그냥 아무래도 이거 붙였거든.
그치잖아요.
야 어제보다 훨씬 많이 붙였어. <laughs> 어제는 한두 개밖에 없었는데 오늘은 진짜 막 갖다 박았어.
하나 개잖아. 7개.
7개를. 헤어 퍼스널 컬러 컨설팅을 <laughs> 해주실 도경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항상 핑크를 고집하는 핑크 마젠타 걸이었는데 <laughs> 과연 그게 정말 어울리는 여자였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쿨 걸. 네, 일반 퍼스널 컬러랑 또 헤어 퍼스널 컬러가 조금 달라가지고 헤어 베이스에 맞는 그런 퍼스널 컬러를 조금 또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가보자고요. 제가 그리고 또 쿨 톤 진단받고 싶어서 살짝 핑크 화장했거든요.
아, 진짜.
<laughs> 쿨 톤 호소인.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헤어 퍼스널 컬러는 웜 쿨이 중요하진 않아요. 여름, 봄, 여름 이렇게 계절로 해주는 게 아니고 명도가 뭐가 어울리고 채도가 뭐가 어울리고 청탁 이런 게 색의 속성을 진단해주는 거지 여름 cool light hair 막 이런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너무 연연하지 말자.
연하지 말자.
그래도 쿨이면 좋겠죠. <laughs> 자, 처음에는 이제 웜 쿨 진단하고 헤어의 웜 쿨을 진단하고 밝기 명도 진단하고 또 헤어 명도 따로 진단하고 청탁 구분할 거예요.
진짜 안 어울린다 이건 조금.
<laughs> 자, 여기는 이제 웜 쿨인데 근데 이게 또 주의사항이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과 화면에 보이는 게 진짜 달라요. 그래서 다를 수 있다는 점. 웜, 쿨.
아무래도.
<laughs> 표정이 이미
<laughs> 아 잠깐만. 이거 할 때는 정색하고 있다가 이거 하면 갑자기 활짝 웃어버리고.
일부러
쿨.
이것도 이상한데.
초록 안 어울리는 분들 꽤 많아요.
아 진짜 쉽지 않은 컬러긴 해.
쿨.
표정 금지.
쿨은 굉장히 얼굴이 투명해지고 맑아지고 그래 보이거든요, 보통은. 그리고 웜은 부드러워 보이는데 그게 안 어울리는 분들은 되게 텁텁하고 막 좀 어두워 보이고, 그리고 쿨은 그게 안 어울리는 분들은 되게 뱉어내요. 막 이렇게. 근데 그 뱉어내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되게 화해 보이고 좋은데 이런 경우도 있고 개인차가 좀 있어요.
난. <laughs>
봤을 때 뭘 보냐면 피부가 매끈하게 하나로 결이 맞춰지는 그 느낌이 또 이건 있고, 요건 사실 조금 떠 보이긴 해요.
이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좀 더 보인다, 갑자기. <laughs> 자기 객관화를.
<laughs> 근데 이게 웜 쿨이 우리 중요하지 않다고 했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는 다 좀 쨍한 애들이에요. 극단적인 애들이에요. 그런 게 안 어울릴 수도 있고. Cool,
아, 웜이 난 것 같은데?
cool, cool.
<laughs>
<laughs> 웜인 건데?
아, 웜이 난데? 웜이 났다?
근데 사실 이거는 진짜 어울리는 사람 없어요.
아.
우리는 이게 더 중요하죠. 저거 정말 극단적인 색이고 우리는 헤어 컬러를 알아보려고 하는 거니까.
네.
브라운 베이스에서 얘는 많이 웜이에요.
잘 어울리는데?
많이. 뒤로 넘어갈수록 또 다르거든요. 조금씩 웜이 조금 줄어들어요.
이것도 괜찮은데? 오.
근데 웜이야. 그 다음 얘도 웜인데 얘가 조금 이제 주황빛 있는, 조금씩 이제 쿨이 섞일 건데,
아, 요거는 오, 이것도 예쁘다. 아, 오, 이거 예쁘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제일 많이 베스트가 이게 웜과 쿨, 미지근한 쿨.
<laughs> 아.
브라운 베이스인데 쿨이니까 웜도 있고 쿨도 있는 거잖아요.
아, 다 있는 거.
그래서 대부분 많이 어울려요.
이거 괜찮다.
정말 무난한 컬러죠.
완전.
그리고 조금씩 쿨이 섞일 거예요. 웜과 쿨이 중요하지 않은데 좀 중요한 타입인 것 같다. 근데 괜찮아요.
아무래도
여기도 나쁘지 않아.
나쁘진 않은.
근데 이제 점점 쿨 많이 갈 거고 붉은기가 올라오고 조금 어두워지고 있는 느낌?
뭔가 좀 되게 붉은기가 올라온다, 얼굴에.
이제 쿨이 점점
다크하네.
뱉어내는 중.
뭔가 균일하지가 않다, 얼굴색이. <laughs>
쿨이 극강의 쿨과 극강의 웜인데 이거 갑자기 노래 보여.
와.
조금 많이 노란 편이에요. 오히려 차라리.
이게 아까 그 뉴트럴 그 톤이 되게 예쁘다.
그리고 여기는 쿨의 시작이에요.
아, 요게 예뻐. 가져가시겠는데?
조금이라도 걸치고 싶어서.
<laughs> 이게 살짝 이렇게 걸쳤거든.
근데 이거 보면 진짜 노랗죠. 이게 더 안정적이다.
이게 진짜 예쁘다.
전체적으로 웜이 나쁘지 않고 부드럽고 너무 노랗지만 않으면 될 것 같고, 쿨은 근데 쿨도 심하지 않으면 난 괜찮은 것 같아. 많이 우리 열어두자고요. 왜냐면 핑크, 진한 핑크 많이 했었으니까.
아니, 이거 부정당하면 안 되거든. <laughs> 내 세월이 부정당해가지고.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 보라는 안 될 것 같아.
아, 보라, 오케이.
보라는 안 될 것 같아.
우리 보라 핑크 많이 했거든.
이제는 우리가 명도가 뭐가 잘 어울리는지 봐야 되는데, 아, 드셔도 돼요.
아니면 이따 먹어야겠다.
많이 배고파요. <laughs> 블랙부터 화이트까지 무채색이 안 어울리는 분들은 다 안 예쁠 수 있는데 그냥 내 얼굴과 제일 잘 어울리는 그 명도 느낌을 보면 되거든요.
와.
얘는 이제 완전 어두운. 이것도 막 회색이 안 어울리는 사람들은 안 예쁠 수 있어요. 근데 그냥 밝기만 봐요.
내가 약간 회색 옷 은근히 많이 입거든요. 근데 어떤 톤이냐면 보통 이 톤이야. 아, 요거도 괜찮은데?
나는 완전 화이트는 살짝 떠 보여.
너무 밝으면은 조금 많이 동떨어지고.
맞아, 맞아.
여기 마지노선이에요.
맞아.
그럼 거의 중명도가 어울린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중요한 건 헤어 컬러다.
헤어 컬러.
근데 중명도가 더 낮긴 해요. 블랙이 아니야.
그러네.
우리 모두 브라운 가지고 있잖아.
자연가을인가?
자연 갈색의 그 1레벨 정도의 느낌이어서 만약에 어둡게 하면 난 이것도 괜찮아. 보면 돼요.
네.
여기서부터 자. <laughs> 표정에서 나한테 막 힌트를 주는 건가? 너무 좀 밝아질수록 흐려지긴 해. 밝게 해서 부드럽게 쓸 때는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부터 조금 날아간다?
흐리멍텅.
조금 날아가고 여기는 많이 선명하게 쓰려면 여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 중저명도는 이게 중요합니다. 청, 탁 되게 직관적으로 봐주세요.
네.
탁 조금씩 섞여요. 조금씩 섞여.
여기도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이제 탁이 많아질수록 색이 빠지고 회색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는 여긴 좀 안 어울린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색감이 좀 있어야 돼. 브라운 베이스에 좀 탁하게 한다고 그런 차가운 걸 많이 넣으면 딱 보면 초록빛이 돌거든요.
맞아.
그런 건 좀 주의해야 돼요. 오히려 좀 청 계열에서 미세한 탁까지 다. 우리가 좋아하는 분홍, 어울리는 분홍에서 볼게요.
네.
여기는 청, 조금 탁이에요. 여기 조금 더 괜찮아요.
맞아. 여기 괜찮아.
여기까지도
여기가 약간 좀 탁해지면서 살짝
이제 조금씩 탁해져요. 이제 색이 빠지면서 회색이 많이 들어갑니다.
좀 안 어울린다. 이런 약간 보라끼가 될수록 좀 안 어울리네.
조금 아파 보이죠? 회색이 많이 들어가는
이건 좀 쨍한 게 낫다.
채도의 차이, 진하기. 근데 이것도 괜찮아. 이게 핑크라 그런지 이것도 괜찮고 좀 색이 더 들어갔어.
이런 컬러 예뻐요. 색감 있는 게 더.
여기도 색감이 들어가요. 나쁘지 않아.
여기 진짜 안 어울린다.
정말 쨍한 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너무 쨍한 건. 색감 채도 자체는.
완전.
근데 여기는 이제 블랙이 조금 들어간.
아니, 제가 격쿨 진단을 받았었는데 퍼스널 컬러 진단할 때.
완전.
근데 거기서 추천해준 머리색이 이런 거였단 말이야.
근데 또 어두운 머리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나도 어두운 머리 블랙이나 그런 거 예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선생님이 날 예뻐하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네, 여기서도 점점 이제 색감이 들어가고 얘는 이제 쿨 계열이에요.
이거는 좀 확실히 보라색 쪽이 안 어울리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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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 어울리죠?
네.
저는 웜인간이었던 걸로.
근데 웜인간 중에서도 이런 pale light 이런 애들이거든요. 라이트도 괜찮고 브라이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비비드는 그러면 우리가 조합해보면 근데 일단 웜이 나왔다.
네. 네.
웜이면은 만약에 쿨을 쓰고 싶어 그러면 너무 청보다는 조금 쿨을 죽여줄 수 있는 탁을 섞은 걸 써라.
결론은 웜이었다.
그리고 그냥 웬만하면 웜으로 쓰고 <laughs> 웜 중에서도 초록은 피하는 걸로 하고 노랑이 너무 많이 들어가도 안 되고 노랑이 좀 강한 브라운은 너무 얼굴이 좀 노랬고 그래서 너무 노란 건 좀 피하고 핑크는 쿨도 쨍하지 않으면 괜찮았어요. 근데 우린 쨍한 핑크를 했지.
맞아.
근데 어쨌든 명도는 중명도 정도로 하면 좋을 것 같다. 오늘은 결론은 네, 지금 결론을 냈어요.
결론이 뭐예요, 오늘? 지금 결론 낸 거잖아.
그 속성 안에서 색을 고르면 돼요.
아, 오케이.
막 이 색만 해! 이게 없어요. 아까 근데 그 헤어 컬러 중에서 그것도 예뻤잖아요. 근데 핑크 하고 싶죠? 핑크 하고 싶은 거죠. 이런 브라운은 너무 무난하죠? 그러니까 결국 핑크 하고 싶은 거네.
아, 그냥 답정 넣으실게요.
그냥 핑크인데 조금 조율하면 되겠다.
아, 네.
응. 약간 중명도에 색감이 어느 정도 들어가고 너무 쨍하지 않은 걸로 할게요.
저 얼굴 뿌리까지 오늘 쫙 빼주세요. 지금 위험한 상황이라고 하시네요. 아무래도 제가 탈색 N회차 and 검은색으로도 한번 했었고 그 뒤로 탈색 그 검은색을 빼느냐고 탈색 겁나 많이 했고 말리셨지.
근데 말리시지 않았어요.
근데 그대로 강행했다.
빗질을 하는 것조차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근데 지금 위험한데.
빗질조차 위험하다니. 이 컬러는 진짜 처음 해봐.
왜냐면 우린 그동안 좀 보랏빛 들어간 핑크 했잖아요.
응.
근데 그게 핑크들이 보랏빛이 진짜 많아요.
맞아.
염색약 자체로 나오는 핑크들이. 그래서 오늘은 그냥 그걸 아예 그냥 배제하고 내가 색소만으로 레드랑 오렌지 좀 섞고 화이트를 섞어서 만들어서 했습니다.
완벽한 배합을 만드셨군요.
이제 색소가 아주 진하다는 웜인데 미지근한 쿨 브라운 그거 해주고 싶었는데 분홍색을 해라 라는 무언의 압박이 있어서.
약간 미드. 안녕하세요. 헉, 우와, 미쳤다. <laughs> 아니 약간 오징어 게임 <laughs> 성씨 되게 잘 어울리는데?
핑크를 원하셨으니까 만약에 핑크 한다면 이런 핑크를 추천드리고 저는 웬만해선 헤어 컬러에서는 브라운을 추천드려요.
아, 네.
네. <laughs> 무난한 걸로.
무난한 삶을 위해서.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핑크 걸이에요. 샴푸하고 올게요.
예.
샴푸의 여자.